지나간 대로 그런 의미가 있죠. 우리 다 함께 노래합시다. 후회 없이 꿈을 꾸었다 말해요. 새로운 꿈을 꾸겠다 말해요. 지나간 것은 지나간 대로 의미가 있죠. 우리 다 함께 노래합시다. 꿈을 꾸겠다 말해요.
아무 걱정하지 말아요. 네? 잘생겼다고요? 진짜 진심이세요? 아니 솔직히 잘생긴 사람 몇 명인데 제가 잘생겼어요. 그러면 그 잘생겼다는 얘기는 사실 지금 여기서 잘 안 들린다고요? 예, 아무튼 잘생겼다 이런 거는 공연장에서 말씀하실 필요는 없고요. 그래도 굳이 잘생겼다라는 얘기를 꼭 하고 싶다 그러면 나 같으면 SNS 그런 거 있잖아요. 거기다가 차라리 잘생겼다, 광고주들은 뭐하냐, 뭐 이런 거 있잖아요.
네, 그런 거를 올려주세요. 자, 여기서 잘생겼다는 건 여기 인이어 보이세요? 이게 인이어라는 건데 이게 200만 원짜리 200만 원이 넘는 거예요. 그래서 되게 고가의 제품이라서 바깥에 들리는 소리가 잘 안 들려요. 그래가지고 여기서 잘생겼다, 물 줘, 뭐 목소리 안 들려 이런 게 잘 안 들려요, 그게. 그래서 제가 볼 때는 확실하게 자기의 어떤 말을 보여주고 세상 앞에 외치고 싶다면 SNS에 거기 간혹 가다가 뭐 밑에 앞에다 샵을 해서 뭐 하현우가 시켰음 이거 쓴 사람들이 있더라고요. 근데 그런 건 쓰지 말고요. 그냥 오로지 나의 생각, 하현우가 잘생겼다 뭐 이런 거 있잖아요. 이런 걸 올려주시면 오히려 저희 국카스텐이 아주 행복하게 잘 지낼 수가 있어요. 왜냐면 보니까는 그 광고주들이나 이런 분들이 제가 계속 광고에서 뭐 광고에 안 달란 것처럼 보이시겠지만 그건 아니고요. 그분들이 인터넷을 이렇게 찾아보나 봐요. 그러면 항상 제 얼굴을 이렇게 인터넷에서 보다가 요즘 팬분들이 되게 잘생긴 얼굴만 계속 올려주세요. 그래서 잘생긴 줄 알고 저희를 광고를 이렇게 막 부르는 경우가 있더라고요. 근데 그러다 보면은 실제로 만나면 좀 실망하시는 분들도 굉장히 많으신데 이미 계약서 썼으니까 이제 늦었죠. <laughs> 예, 아무튼 그래요.
정의, 정의.
안녕하세요. 좀 늦었지만 여러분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 네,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 늘 건강하시고 저희 국카스텐과 함께하는 2017년 꼭 그렇게 보내시길 바라겠습니다. 이번에 들려드릴 노래는 아주 재밌는 노래예요. 이게 리듬이 뭐냐면
일어나면 안 되나?
지금 알려드린 이 박수, 이거 유치원생들도 할 수 있는 거거든요. 그러니까 반주가 빡 나올 때 놀라지 마시고 무조건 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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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 이것만 생각하면서 박수를 치면서 같이 저희와 함께 즐겁게 노래를 들으시면 될 것 같습니다. 도둑이라는 노래 들려드릴게요. 1, 2, 3.
이곳에 흔적을 남겨두지. 불켜봐 불켜봐 불켜봐. 너도 모르게 잃어버린 게 분명히 있을 거야. 지금.